예, 디에스 쓰리 오피에이씨 옆에 여러분 디에스 쓰리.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까 창고에서 봤고요. 저, 저, 태안에 갔다 왔어요. 태안에 잠깐, 어, 바람 쐬러 갔다가, 아까, 그, 질그머니 빨라가 왔어요. 어, 창고에서. 그래가지고 태안 갔다가 방금 도착했어요. 그래서 와가지고, 게장에다가, 아, 게장 국물이죠. 게장 국물에다가, <laughs> 밥 한 그릇 말아가지고 이렇게 먹고 막 올라왔습니다. 담배 한 대 피려고. 그래서 또 에프아이 국장님하고 <clears throat> 투 미터로 교신 나눈 게 아니라, 아, 아, 어, 식스 미터로 하는 게 아니라 투 미터로 했어요. 어, 전화가 왔더라고요. 뭐가 또, 이렇게 또 사고 싶은데 도저히 못 찾겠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근데 그 태안가, 이 태안에서 그, 그 전화를 받아가지고, 어, 인터넷 들어가지를 못해가지고, 어, 어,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또 인터넷 설치해가지고 보내줬는데 잘 봤다고 하더라고요. 어, 우리 에이치엘 쓰리, 아, 어, N 누구인지 모르겠는데, 콜사인 안 적어놔가지고요. 어, 에이치엘 쓰리 에이씨인가요? 누구인지 모르겠네요. 마이크 받으십시오. 디에스 쓰리 디엠에프.
<laughs> 예. 어, 오늘 세 분 다 경기장에서 뵀는데, 어, 늦게 나가고 인사도 못 드리고 왔네요. 어, 저, 저, 오피에이치 국장님 신호는 어, 거의 안 들리고요. 어, 신호 조금 뜨기는 합니다. 제 신호도 아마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요. 마이크 순서를 잘 정해주셨네요. 에프아이오엔님께서. 어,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사이트 여러분, 여기는 에이치엘 쓰리 에이치엔씨입니다. 오버.
에프아이에이 그리고 여러분, 여기는 디에스 쓰리 오피에이치입니다. 에프아이님은 seven, 저한테 seven 들어오는데 청감상 신호 감도는 뭐 nine까지, nine plus를 드려도 <laughs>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디엠에프님 시그널은 저한테 역시 seven 들어옵니다. 어, 명료도가 조금 우렁우렁하는 약간은 그 좀 포화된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수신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에이치엘 쓰리 에이치엔씨님 시그널은 저한테 하나밖에 안 떠요. 하나밖에 안 뜨면서, 어, 키는 잡히는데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저는 해독이 불가능할 정도고요. 그러면서 저는 ripple인가요? 그 웅하는 ripple성 그 hum 비슷하게 들어오네요. 디에스 쓰리 티엠에프 그리고 여러분, 여기는 디에스 쓰리 오피에이치입니다.
예, 맞아요. 뭐 에이치엘 쓰리, 어, 에이치엔씨 국장님인가요? 저한테도 신호가 굉장히 그, 그, 이렇게, 그, 들을 수가 없을 만큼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신호는 좋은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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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라 그럴까요? 그, 그, 전원, 전원에서, 어, 전원 쪽에 좀 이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하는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어와요. <laughs> 굉장히 크게 들어와가지고, 어, 그 보이스는 이렇게 어느 정도 나눠줄 수가 있는데, 어, 그, 그 노이즈가 굉장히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 그, 우리가 그렇잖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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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원부가 그 정제가 잘 안 돼가지고 그 들어오는 것 같이 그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접촉 불량이 있지 않나 이렇게 뭐 그런 생각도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이건 신호는 굉장히 좋은데 좀 그런 게 좀 아쉽고 그렇습니다. 어, 우리 국장님 신호는 다 좋아요. 어, 저한테는 굉장히 잘 들어오는데, 어, 우리 또 오피에스 국장님이나 뭐 에프아이 국장님 옆에 있으니까 말할 것도 없고요. <laughs> 어, 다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에이치알 쓰리, 어, 누구예요? 그, 에이치엔씨 국장님, 그 마이크 한번 다시 받고요. 어, 전원부 한번 이렇게 어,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바.
수신기가 없습니다. 또 오십 메가만 빠져 있네요. 뭐, 어, 백, 저, airband부터 뭐 백칠십사, 그리고, 어, 영 점 오부터 삼십 메가. 그, 이, 이, 뭐 자기 자신 신호를 알아들을 수 없으니 <laughs> 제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여기는 에이치엘 쓰리 에이치엔씨 오버.